권영철 선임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권영철 선임 기자는 삼십 년 유월 이때 어디서 무엇 하셨습니까?
삼십 년 유월 항쟁의 한복판에 있었죠. 그때가 이제 복학해서 군 대학 삼 학년 때인데, 예, 예.
어, 대학교 삼 학년이셨어요. 팔십칠 년. 어디 계셨길래 한복판이라고 하세요?
부산에서 뭐 남포동, 부산역, 서면 일대를 휩쓸고 다닐 때였죠.
음.
<laughs>
<laughs> 어떤 장면이 제일 지금 기억에 또렷이 나세요?
아마 유월 십팔일일 텐데요.
예.
서울서 이게 유월 항쟁의 분위기가 좀 가라앉을 때 부산 대청동 가톨릭센터 점거농성을 하면서 다시 전국적인 불씨를 살렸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때 당시에 현장에서 아, 직접 있었습니다.
가톨릭 센터 그 현장에 계셨어요.
예.
와, 지금 이제 함세웅 신부가 전화를 인터뷰 끊으면서 씨비에스 화이팅 하셨잖아요. 홍현자님, 윤영부님의 많은 분들이 진짜 씨비에스 화이팅이다 하셨는데 이런 기자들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응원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권영철 선임 기자, 오늘 와이뉴스에서 뭘 가지고 오셨어요?
어, 엠비씨를 비롯한 방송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음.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된 지 한 달이 됐죠.
예.
오월 구일 투표였으니까. 근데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이라고 하려다 보니까 아직 정부 출범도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겨우 여섯 개 부처 장관을 지명했을 따름이죠.
예, 예.
촛불 시민혁명의 삼 대 개혁 과제가 검찰개혁, 재벌개혁, 언론개혁이었잖아요.
그렇죠.
그중에서도 언론개혁은 아직 시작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이런 와중에 엠비씨에서 김장겸 사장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오늘 와이뉴스에서는 엠비씨 김장겸 사장 퇴진운동 외에 들불처럼 번지나 이렇게 주제를.
들불처럼 번지나 할 정도로 지금 엠비씨가 끓고 있습니까?
예, 잠깐 한번 들어보시죠.
김장겸은 물러나라. 김장겸은 물러나라.
아니, 김장겸은 물러나라.
김장겸은
이거 누구 목소리예요?
엠비씨의 이십이 년차 중견 드라마 피디인 김민식 피디의 목소리입니다.
어.
지금은 본업인 드라마 피디가 아니라 티비 주조 엠디로 근무 중이고요.
이 김민식 피디가 그 내조의 여왕 만들고 논스톱 찍고 했던 그 피디 아니에요?
예. 그 연출, 연출했던 감독이죠.
유명한 분이잖아요.
예.
지금 어디서 이렇게 소리 지르고 있는 겁니까?
엠비씨 사옥 안에서 이렇게 페이스북 라이브로 하는 겁니다.
사, 회사 안에서 사장 물러나라고?
네. 예. 유월 이일과 유월 오일 두 차례 이렇게 했습니다.
야. 어.
그 아마 이게 지금 정권이 바뀌기 전이었으면 아마 강제로 끌려나가거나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우려하는 목소리들도 있던데요.
예.
어쨌건 김 피디는 지금 내 꿈은 엠비씨 사장이 나가는 것이다.
음.
퇴진을 원한다. 이때 난 뭘 해야 할까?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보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페이스북 라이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야, 이거 지금 뭐 근무 시간에 이렇게 한 거예요?
그게 좀 애매한데요. 일, 다른 일반 직원들은 근무 시간이 맞습니다.
예, 예.
점심시간 직전이거나 이런데, 어, 김 피디는 업무 외 시간입니다.
예. 어, 어, 그래요, 그래요.
예, 예.
한복판 회사에서 사장 물러나라.
네.
이게 김민식 피디 한 개인의 아주 돌발적이고 돌출적인 목소리입니까?
그렇지는 않고요. 엠비씨 내에서는 김장겸 사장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아까 표현대로 들불처럼 확산되고 있습니다.
음.
시작은 지난 오월 십구일이었는데요. 그날은 박근혜 정권에서 낙하산으로 불리던 와이티엔 조준희 사장이 사퇴한 날입니다.
예.
엠비씨 노조가 김장겸 등 엠비씨 파괴의 주범들도 이제는 퇴진하라는 성명을 냈고요.
그렇군요.
사흘 뒤에 오월 이십이일에도 엠비씨 노조가 이제 국민과 함께 김장겸 경영진을 끌어내리겠다는 성명을 냈어요.
어.
그리고 오월 이십오일에는 콘텐츠 제작국 소속 피디 스물여덟 명이 실명을 박아서 어, 당시에 탄핵 다큐하고 유월 항쟁 삼십 주년 다큐 두 편이 불방 처분이 됐거든요.
예. 어.
여기 항의해서 성명을 냈고, 이어서 오월 이십구일부터 보도부문 공채기수들이 잇따라 이제 성명을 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요. 기자들 성명이 줄줄이 나오기 시작했고.
어, 그, 그래서 오월 이십사일에는, 어, 유월 칠일에는 어, 이십에서 이십구 년 차 부장급, 국장급 구자, 기자 마흔세 명이 성명에 동, 동참했고, 어제는 김장겸 사장의 입사 동기들인 이십사 기와 그 윗기수.
음. 아까 막내 기수, 어린 기수뿐만 아니라 사장 동기들까지 성명서를 냈어요?
그렇습니다. 이들이 성명에서 한 얘기는 이렇습니다. 엠비씨의 정상화 그 시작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 정치부장, 보도국장, 보도본부장으로 완장을 바꿔차며 공영방송 엠비씨를 무너뜨리기에 앞장섰고 국정농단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엠비씨 구성원들과 시민사회 반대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사장 자리에 오른 김장겸의 퇴출이다.
음. 예. 예.
김장겸의 입사 동기들과 선배들인 우리는 김장겸을 사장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선언을 한 겁니다.
왜 엠비씨 김장겸 사장의 퇴진 운동이 이렇게 내부에서 확산되는 거냐? 오늘의 와이가 거기죠?
첫 번째는 엠비씨에서도 촛불 시민혁명의 여파가 미치기 때문일 겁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촛불 집회 과정에서 엠비씨는 회사 로고를 숨기거나 숨어서 방송을 하는 수모를 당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경영진은 어떤 입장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엠비씨 현업자들이거나 퇴직자들조차 자괴감을 느낀다고 얘기할 정도죠.
어쩌다 우리 엠비씨가 이렇게 됐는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엠비씨 분들 만나면.
어, 많이 했죠.
예.
그래서 어, 결국 이제 촛불 시민혁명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에 이어 구속으로 이어졌고 국민의 요구인 검찰개혁, 재벌개혁, 언론개혁이라는 목표가 분명해졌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제 엠비씨 관계자들, 엠비씨 내부에서 크게 나서고 있는 게 첫 번째고요.
음흠.
두 번째는 케이비에스와 연합뉴스 등 공영방송이거나 공영성이 있는 언론들이 적폐청산에 적극 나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적폐청산에 나서자라고 공영성 있는 언론들이 나설 이때 우리도 나서야겠다 이런 분위기.
엠비씨가 이천십이 년 장기 파업을 했는데 결국 실패했잖아요.
그렇죠.
그게 결국 고립된 싸움이었기 때문 아니냐.
아하.
다른 언론 노동자들과 함께하지 못했기 때문 아니냐.
그렇죠.
그런 반성에서 시작된 것 같고, 어, 지금은 뭐 케이비에스에서도 고대영 사장 퇴진, 연합뉴스에서도 박노항 사장 퇴진 요구가 지금 확산되고 있거든요.
예.
어, 김한균 전국 언론노조 위원장은 그동안 너무 억눌려왔고 숨죽여왔다.
음흠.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연합뉴스를 지금 이 국면에서 정상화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공감대가 형성돼 있다. 같이 어깨 걸고 이때 한번 일어나 보자. 이런 분위기.
네, 네.
세 번째는 뭡니까?
엠비씨 경영진이 국민의 여론이나 정부의 눈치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노조나 기자, 피디 등 현업자들에 대해서 해고와 징계, 좌천을 전가의 보도처럼 휘둘러 왔고 계속 소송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어, 엠비씨 노조 허유신 홍보국장은 이전에는 삼 개월 이상의 정직 등 중징계를 했을 사안이지만 최근에는 징계 수위를 대폭 낮춰서 경징계를 하거나 아예 징계를 하지 않는 일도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예, 예. 어, 확실히 정권 바뀌면서 분위기도 바뀌고 있는 상황.
예.
이때 그럼 뭔가 바꿔보자. 이런 분위기.
예, 뭐, 뭐 그런, 예, 그렇습니다.
엠비씨 사측 입장 한번 들어보셨어요?
엠비씨 사측 입장은 지난 오일 배포한 보도자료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보도자료의 제목이 언론노조는 청와대 지침으로 방송장악에 나선 것인가. 이런, 이런 제목이에요.
청와대 지침받아서 방송장악에 나섰느냐? 언론노조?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엠비씨가 청와대 지침을 잘 받아서 조인트도 까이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엠비씨 사장 퇴진운동이 언론 탄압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예.
엠비씨는 보도자료에서 언론노조는 공영방송 경영진, 경영진 교체를 위한 총력투쟁에 나섰다.
어...
공영방송을 노영방송으로 만들고 노조 저널리즘을 실행할 방송으로 만들겠다는 뜻을 노골적으로 드러낸 것이다.
아, 노조 저널리즘이란 말을 처음 들어보네요. 노조 저널리즘.
그러니까 이거를 청와대의 지침을 받아서 움직이는 게 아니냐. 이게 이제 엠비씨가 제기한 의문이고요.
예, 예.
어, 엠비씨 계열의 한 고위 임원은 엠비씨 경영진들이 눈치를 많이 보는 게 사실이다.
음.
정권이 바뀐 뒤에 경영진 내부에서는 방문진 이사, 이사진이 교체되는 내년 구월 이후에 이천십구 년 이월쯤에 나가라면 나가겠지만은 그전에는 절대로 못 나가겠다는 얘기를 공공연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예. 그게 이제 내부 분위기군요.
이 임기가 원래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인데 예, 이 년이 되는 이후에는 뭐 나갈 수 있겠지만은 그전에는 절대 못 나가겠다.
삼 년이니까. 음.
이런 각오를 했다 그래요.
강경한 입장이네요. 그럼 일단 정부와 좀 각을 세우는 분위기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런 입장을 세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엠비씨 내부 관계자는 이제 와서 잘해준다고 봐줄 것도 아니고 그동안 해온 대로 하겠다는 입장이라고 전했습니다.
어허.
실제 보도에서도 수위는 뭐 정권 교체 이전보다 좀 낮아지긴 했지만은 방향은 별로 바뀌지 않았다는 진단이 나옵니다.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내부에서 부글부글 이대로는 안 된다. 엠비씨 어디까지 망가질 거냐라는 얘기가 구성원들 사이에 나오는 이런 사-, 상황 파악이 되네요.
그렇죠. 예.
그나저나 언론개혁은 이제 어떻게 새 정부 들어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문재인 정부의 언론개혁은 아직 그 윤곽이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후보 시절에 언론 자유와 독립을 회복하겠다는 그 공약을 내세웠죠.
예.
구체적으로 케이비에스, 엠비씨 등 공영방송의 지배구조 개선, 보도 제작 편성권과 언론사 경영의 분리 독립, 그리고 편성위원회를 방송사업자와 취재, 제작, 편성부문 종사자 대표가 동수로 추천하는 위원으로 구성하는 등의 제작 편성의 자율성 확보를 공약을 구체적으로 내세웠습니다.
아우, 얘기가 좀 복잡하긴 한데 어쨌든 공영 저, 저 뭡니까 독립성, 자율성을 확보하겠다 이게 골자인 거죠?
언론 자유와 독립을 회복하겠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문재인 정부에서는 언론에 구체적으로 개입하지 않겠다.
음.
정부는 법과 제도 정비에 그칠 것이고 구체적인 언론 자유 확보는 언론 종사자들이 해라.
근데 야당을 했던 사람이 이제 여당 되고 나면 사실은 막 당한 게 많으니까 또 장악하고 싶고 뭐 이런 욕심이 생기기 마련인데
네. 결국은 그걸, 그 욕심을 버려야, 예, 끊어, 끊어야 돼.
버려 어디선간 끊어야죠. 고리를.
그래서 언론 장악 방지법을 해서 어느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마음대로 하지 못하도록 제도화하는 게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네.
꼭 필요합니다. 반드시 그 부분이 이번 정부에서 마련되기를 언론인으로서 우리도 기대를 해보고요. 여러분도 힘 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권영철 기자.
네. 처럼 번지나 이렇게
들불처럼 번지나 할 정도로 지금 엠비씨가 끓고 있습니까?
예, 잠깐 한번 들어보시죠.
김장겸은 물러나라! 김장겸은 물러나라!
아니, 김장겸은 물러나라.
김장겸은
이거 누구 목소리예요?
엠비씨의 이십이 년차 중견 드라마 피디인 김민식 피디의 목소리입니다.
어...
지금은 본업인 드라마 피디가 아니라 티비 주조 엠디로 근무 중이고요.
이 김민식 피디가 그 내조의 여왕 만들고 논스톱 찍고 했던 그 피디 아니에요?
예. 그 연출, 연출했던 감독이죠.
유명한 분이잖아요.
예.
지금 어디서 이렇게 소리 지르고 있는 겁니까?
엠비씨 사옥 안에서 이렇게 페이스북 라이브로 하는 겁니다.
사, 회사 안에서 사장 물러나라고?
네. 예. 유월 이일과 유월 오일 두 차례 이렇게 했습니다.
야, 어.
그 아마 이게 지금
진짜 씨비에스 화이팅이다 하셨는데 이런 기자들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응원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권영철 선임 기자, 오늘 와이뉴스에서 뭘 가지고 오셨어요?
어, 엠비씨를 비롯한 방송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음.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된 지 한 달이 됐죠.
예.
오월 구일 투표였으니까. 근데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이라고 하려다 보니까 아직 정부 출범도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겨우 여섯 개 부처 장관을 지명했을 따름이죠.
예, 예.
촛불 시민혁명의 삼 대 개혁 과제가 검찰개혁, 재벌개혁, 언론개혁이었잖아요.
그렇죠.
그중에서도 언론개혁은 아직 시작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이런 와중에 엠비씨에서 김장겸 사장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오늘 와이뉴스에서는 엠비씨 김장겸 사장 퇴진운동 외에 들불.
권영철 선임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권영철 선임 기자는 삼십 년 유월 이때 어디서 무엇 하셨습니까?
삼십 년 유월 항쟁의 한복판에 있었죠. 그때가 이제 복학해서 군 대학 삼 학년 때인데, 예, 예.
어, 대학교 삼 학년이셨어요. 팔십칠 년. 어디 계셨길래 한복판이라고 하세요?
부산에서 뭐 남포동, 부산역, 서면 일대를 휩쓸고 다닐 때였죠.
음.
<laughs>
<laughs> 어떤 장면이 제일 지금 기억에 또렷이 나세요?
아마 유월 십팔일일 텐데요.
예.
서울서 이게 유월 항쟁의 분위기가 좀 가라앉을 때 부산 대청동 가톨릭센터 점거농성을 하면서 다시 전국적인 불씨를 살렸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때 당시에 현장에서 아, 직접 있었습니다.
가톨릭 센터 그 현장에 계셨어요.
예.
와, 지금 이제 황세웅 신부가 전화를 인터뷰 끊으면서 씨비에스 화이팅 하셨잖아요. 홍현자님, 윤영부님의 많은 분들이
지금 정권이 바뀌기 전이었으면 아마 강제로 끌려나가거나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우려하는 목소리들도 있던데요.
예.
어쨌건 김 피디는 지금 내 꿈은 MBC 사장이 나가는 것이다.
음.
퇴진을 원한다. 이때 난 뭘 해야 할까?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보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페이스북 라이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야, 이거 지금 뭐 근무 시간에 이렇게 한 거예요?
그게 좀 애매한데요. 일, 다른 일반 직원들은 근무 시간이 맞습니다.
예, 예.
점심시간 직전이거나 이런데, 어, 김 피디는 업무 외 시간입니다.
예. 어, 어, 그래요, 그래요.
예, 예.
한복판 회사에서 사장 물러나라.
네.
이게 김민식 피디 한 개인의 아주 돌발적이고 돌출적인 목소리입니까?
그렇지는 않고요. MBC 내에서는 김장겸 사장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아까 표현대로 들불처럼 확산되고 있습니다.
음.
시작은 지난 오월 십구일이었는데요. 그날은 박근혜 정권에서 낙하산으로 불리던 와이티엔 조준희 사장이 사퇴한 날입니다.
예.
MBC 노조가 김장겸 등 MBC 파괴의 주범들도 이제는 퇴진하라는 성명을 냈고요.
그렇군요.
사흘 뒤에 오월 이십이일에도 MBC 노조가 이제 국민과 함께 김장겸 경영진을 끌어내리겠다는 성명을 냈어요.
어.
그리고 오월 이십오일에는 콘텐츠 제작국 소속 피디 스물여덟 명이 실명을 박아서, 어, 당시에 탄핵 다큐하고 유월 항쟁 삼십 주년 다큐 두 편이 불방 처분이 됐거든요.
예. 어.
여기 항의해서 성명을 냈고, 이어서 오월 이십구일부터 보도부문 공채기수들이 잇따라 이제 성명을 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요. 기자들 성명이 줄줄이 나오기 시작했고.
어, 그, 그래서 오월 이십사일에는, 어, 유월 칠일에는 어, 이십에서 이십구 년 차 부장급, 국장급 구자, 기자